자, 목이 많이 아파서 치료를 받고 있는데 잘 개선이 안 돼서 오셨어요. 다시 이제 발목을 다시 한번 영상을 찍을 거예요. 자, 이쪽 발목 안쪽, 바깥쪽, 그리고 이제 들어 올리고 뭐 내리고 하는 네 개가 있단 말이에요. 자, 이쪽 바깥쪽으로 빵, 강하게 빠르게 되죠?
네.
자, 반대로 안쪽 확. 안쪽이 더 쉬워요.
네.
아, 안쪽이 더 아주 쉬워요. 바깥쪽.
아, 왜 나와요?
여기는 지금 아예 못 움직이죠.
네.
손가락 두 개.
안 돼요.
지금 손가락 두 개를 못 밀고 있어요.
네.
손가락 두 개 같으면 여기는 그냥 날아가죠.
네.
어? 저항을 내가 이렇게 주고 있어도.
네.
그 발등 쭉 펴보세요. 걷어 올려보세요. 못 올리죠? 걷어 올려보세요. 정상작동. 자, 힘 더 줄 거야. 올라가죠.
네.
얘는 손가락 두 개 갖다 놓으면은 아예 안 돼요.
아예 안 돼.
자, 발목이 지금 이렇게 들어 올리는 애기도 아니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이고, 아이고, 이거, 이거 또 심해, 여기요. 어, 아, 아, 미치겠네요. 어, 잡을 데가 없어. 아유,
아이고, 일주일 웃을 거 여기서 다 웃네.
네. 아이고! 아,
자, 안쪽 허벅지 많이 지금 굳어 있어서, 자, 열 번만.
네. 네.
하나, 둘, 셋, 넷, 뭐 살살 하는데.
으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아, 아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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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힘들어. 아, 너무 힘들어. 아, 너무 힘들어. 아. 와, 어쩐지 근육이 굳어서 그런가 하체 운동 안쪽을 아무리 해도 자극이 안 오더라고요.
근육의 단축이 많고 혈액순환도 좀 많이 안 되시는 거예요.
아, 그래서 아예 활성화가 안 된다.
그렇지.
어쩐지 하체 아무리 안쪽을 해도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발목이, 오른쪽 발목이 아예 작동을 안 하고 있었기 때문에 더 그렇고, 이쪽 허벅지도 살짝만 풀 거예요.
어,
간지럽고 아플 거예요. 혈액순환 안 되는 사람들은 간지럽고 아파요.
와,
살살 해도.
맞아. 동영상 보면은 진짜 막 괜찮은 데는 이렇게 해도 막 아무리 해도 가만히 있던데요.
그러니까 속 깊이 들어가려면 조금 조금씩 들어가야 돼요. 요거 조금만 이렇게 아, 아, 넣으면 이렇게 아, 아프다고.
아, 예,
살짝 아픈 정도로 좀 조금씩 조금씩. 다음에 오면은 좀 덜 아플 거고, 시간이 가야 되겠죠.
예, 음, 음,
좀 이렇게 강하게 들어가면은 벌써 몸이 틀어지죠.
예, 도망가게 돼 있어요.
음. 도망가게 되죠.
으, 음, 와.
여기 또 이렇게. 이게 많이 굳어 있는 거죠, 이거.
어이구. 아이고.
어? 간지럽고 아프고.
아이고.
이게 손 대면은 간지러워서 손으로 이렇게 하게 되면은
아이고,
간지러워서 아예 못 받아요.
네.
자, 안쪽이 문제야.
아이고!
둘, 애기도 아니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이고, 아이고, 이거, 이거 또 심해, 여기요. 어, 아, 미치겠네요. 어, 잡을 데가 없어. 아유,
아이고, 일주일 웃을 거 여기서 다 웃네.
네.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살하는데도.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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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요렇게. 요 지금 내측 광근이 굉장히 많이 굳어 있어요.
아우, 와,
음.
와,
조금만 더 합시다. 열 번만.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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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근육이, 근육의 컨디션이 십분의 사 정도?
아, 아,
사 정도밖에 이거 개선 안 된 거예요.
아, 아, 네, 아휴, 아,
이 상태가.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근육들이 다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저 허벅지 컨디션이 어쨌든 이제 경직된 것도 좀 이제 이완됐단 말이에요. 발목 꺾어보시고. 얘도 잘 꺾여요.
음, 어, 그래.
그쵸? 발가락 꽉 접고. 힘도 많이 들어가죠?
네,
더 세게 더 세게. 가능하죠?
음, 네, 네,
지속적으로 힘이 악력이 들어갑니다. 놓고 이쪽 발목 강하게 밀고 더 자연스럽죠?
네.
응? 쭉 밀고 오 초 이상 버텨요?
아유, 거뜬하죠.
응? 여, 가뿐하죠?
네, 거뜬하죠.
쭉 오 초 이상 밀고 단단하고, 자, 쭉 꺾어 올리고 더 쉬워지고 버티시고,
음, 음, 네. 아유, 짱짱해요.
응? 여기도 쭉. 음, 좋죠?
아유,
하나, 둘, 셋! 벌려야죠.
아,
응, 힘 어때요?
들어가요.
저도 지금 힘 더 많이 받고 있어요.
네, 어,
어? 제가 밀어도 지금 나가려고 하죠?
음, 네,
음. 조이고. 음. 제가 아까보다 굉장히 많이 힘쓰고 있잖아요.
음, 아,
버티시고. 이쪽 무릎. 이제 엉덩이 좀 당기고.
버티고.
음.
이제 본인 몸이 끌려와, 본인 몸이.
그러니까. 아,
뒤에, 뒤쪽에 햄스트링까지 풀게 되면 얘는 최대치까지 강해지는 거죠.
아,
그러면 그때 가서 스쿼트든 운동, 모든 운동을 하셔도 되고.
아,
이 발목은 지금 아까에 비해서 팔십 퍼센트는 그냥 회복됐다.
어, 신기하네. 어,
그래서 이제 바른 걸음만 걸어주시면 돼요.
바른 걸음. 바른 걸음 좀 알려주세요.
그렇지.
<laughs>
기본적으로 바른, 바른 걸음은 한 십오 센티미터 보폭, 자기 골반 넓이에 따라 좀 틀리지만 이렇게 십일자.
일, 십일자.
이렇게 십일자인데 뒤꿈치하고 얘 엄지발가락이 십일자는 아니에요.
아,
응? 발 뒤꿈치와 뒤꿈치가 십일자. 자기 주먹 하나 정도 보통 보시면 되고, 요 라인을 밟고 가는데 얘와 얘는 오 도.
아, 아, 이렇게.
원래 생긴 게 이렇게 생긴 거야.
아,
오 도, 오 도에서 칠 도, 내지는 뭐 상황에 따라 십 도까지, 십 도 미만으로 요 각이 형성되어 있고, 뒤꿈치 밟고 바닥에 딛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얘들을 내려주셔야 돼.
음, 아, 아,
지면에 접촉하고 마지막 끝부분은 발가락 밀고 가야 돼요. 요로만 걸어다녀서 그 팔자로 걷게 되면은 바깥쪽으로만 걷게 돼요.
네,
그러지 말고 뒤꿈치 닫고 발가락 다 내린다. 그 볼펜 잡혀 지그시 지그시 살짝 이렇게 몸이 뜨면서 압이 들어가겠죠.
아, 어, 네,
압으로 발가락 끝으로 밀고 간다.
아. 슬리퍼가 안 좋겠네요?
안 좋죠. 슬리퍼 신더라도 발가락이 악력, 고유기능인 굴곡과 신전을 디딜 때는 굴곡, 밀 때는 신전, 요 기능을 사용을 해 주셔야 돼.
아,
그래야 목도 튼튼해지고 허리도 튼튼해져요.
제가 슬리퍼만 신고 다니거든요.
요거 써주세요.
가게.
슬리퍼 신더라도.
어,
그리고 얘도 써줘야 되고 같이.
어,
그렇게 하셔야 돼. 발목 강화됐죠? 무릎 강화됐죠? 고관절 좌우 힘 둘 다 다 증가했죠.
네,
바깥으로 쭉 뻥 차보세요. 이제 되죠?
네, 네.
아까는 아예 힘도 못 썼는데 이쪽 조이고
아, 힘들었었어요. 어,
이제 버티죠?
네,
아까 이쪽 조이는 힘 약하셨잖아요.
네.
그래서 햄스트링, 엉덩이, 등 근육까지 연계되는 것들을 더 약한 것들을 다시 잡아주게 되면 더 강력해지는 거예요.
음,
그러고 나서 운동을 뭐 약간 저중량으로 일단 지구력적으로, 응?
일단은, 어,
고중량 하지 마시고.
모든 운동을요.
예.
어, 저중량으로.
자, 목이 많이 아파서 치료를 받고 있는데 잘 개선이 안 돼서 오셨어요. 다시 이제 발목을 다시 한번 영상을 찍을 거예요. 자, 이쪽 발목 안쪽, 바깥쪽, 그리고 이제 들어 올리고 뭐 내리고 하는 네 개가 있단 말이에요. 자, 이쪽 바깥쪽으로 빵 강하게 빠르게 되죠?
네.
자, 반대로 안쪽 확. 안쪽이 더 쉬워요.
네.
아, 안쪽이 더 아주 쉬워요. 바깥쪽.
어, 왜 나와요?
여기는 지금 아예 못 움직이죠.
네.
손가락 두 개.
안 돼요.
지금 손가락 두 개를 못 밀고 있어요.
네.
손가락 두 개 같으면 여기는 그냥 날아가죠. 어? 저항을 내가 이렇게 주고 있어도. 그 발등 쭉 펴보세요. 걷어 올려보세요. 못 올리죠? 걷어 올려보세요. 정상작동. 자, 힘 더 줄 거야. 올라가죠.
네.
얘는 손가락 두 개 갖다 놓으면은 아예 안 돼요.
아예 안 돼.
자, 발목이 지금 이렇게 들어 올리는 게 약하게 되면은 요 무릎도 약해지고, 바깥 외측이 약해지면은 무릎 안쪽도 약해지고 정면도 약해지고.
음. 어. 음.
자, 구부려 보세요. 뒤꿈치를 엉덩이 쪽으로 당기는데, 이렇게 당기는데 쥐가 나거나 아프면은 그냥 힘 푸세요.
네. 네.
자, 쭉 당겨 보세요. 버티세요. 이런 느낌이에요. 다시 당겨 보세요. 버티세요.
예.
이거고. 자, 있죠. 당겨 보세요. 버티세요. 버티려고 하죠?
응.
여기는 놓고, 여기는 버티려고 하고 있어요. 됐어요. 이제 그만하세요.
<laughs>
이쪽이 전체적으로 약하잖아요. 그럼 얘도 좀 약화되어 있잖아요. 음. 그럼 어떻게 돼요? 얘 고관절이 당연히 약하겠죠.
어. 음.
아까 들어올릴 때 이 다리가 더 약했어요.
음.
기억하시죠? 아예 힘이 더 안 들어가고. 자, 고관절은 또 옆으로 벌리고 조이고 내릴 수도 있어요.
음.
내리는 건 대부분 강하고, 벌리고 들어 올리고 안쪽으로 조이고. 자, 두 다리 같이 하나 둘 셋 하면 쑥 벌리시면 돼요. 음. 복숭아뼈를 벌린다 생각하시고, 근데 제가 저항을 살짝 줄 거예요. 테스트 겸. 하나 둘 셋. 힘이 어디만 들어가요?
여기요.
오른쪽은
아.
안 들어가죠.
응.
자, 한 발씩 쭉 벌리세요. 음. 하나 둘 셋. 지금 요만큼 나와서 힘쓰고 있어요. 허벅지 힘 들어가긴 해요. 그래도 버티세요.
응.
제가 밀 거예요. 뭐 요런 느낌. 문제는 이제 오른쪽이야. 오른쪽 벌리세요.
안 들어간다. 아.
손가락 두 개 벌리세요.
와.
손가락 두 개 하고 있어요.
어. 아.
안 들어가죠.
힘이 안 들어가. 예.
힘이 아예 근육은 있는데 힘을 못 쓰고 있다.
여기 아예 안 들어가.
조여보세요.
조이는 거는 얘가 강해요.
<laughs> 그렇네. 왜 그래요?
조이는 건 얘가 강해. 그쵸? 얘 좀 못 조이죠?
응.
자, 조여보세요. 자, 왼쪽. 뭐, 이런 느낌이야. 못 버텨요.
응.
조이세요, 계속. 얘는 단단하게 버티죠.
어.
어? 지금 몸이 지그재그로 근육의 활동이 많이 틀어져 있다.
음.
뭐, 조이고 벌리고, 내지는 발목 좌우. 아, 그래서 비슷해야 되는데, 비슷하지가 않아요. 응? 요게 지금 약하니까 뭔 운동을 해도 운동에 한계가 생겨버려요.
응.
스쿼트 할 때 힘들고, 중량 들고 힘들고, 또 엉덩이도 짝짝이로 올라갈 수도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